어, 이번에는 데려온 지 꽤 오래된 아이인데 헤리왓슨 이 아이를 한번 식재를 할게요. 먼저 흙을 먼저 털어주고요. 어우, 먼지가 많이 나네요. 너무 말라있어요. 어, 너무 말라있어가지고 먼지가 장난이 아닙니다. 옥상에서 하니까 <laughs> 다행이네요. 아, 베란다에서 했으면은 또 먼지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집안에서 하다가 아, 너무너무 먼지, 그 물티슈로 방바닥을 닦았는데 새까만 거예요. 그게 좀 추워도 베란다에서 하기, 하기 시작했죠. 그 지금 이 헤리왓슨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러블리 로즈하고 비슷하다고 하는데 요거는 좀 많이 달라요. 보라색이 이렇게 많이 생성이 되면서 러블리 로즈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어, 흙도 굉장히 이거 산마상 산 흙인, 흙이었던 것 같은데 뿌리가, 뿌리 세력이 장난 아니죠. 그래도 여기서 이 아이들이 잘 자랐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조금 그래도 더디게 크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화분은 조금 큰 데다가 식재를 해주고요. 어, 흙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해주고, 어, 이거는 전번에 파랑, 파랑새가 있었던 자리인데 파랑새 철화라고 하나요? 근데 아이가 있었던 어, 그 조금 안 좋았던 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육경을 조금 뿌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헤리왓슨도 뿌리 쪽에다 이렇게 조금만 뿌려가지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이렇게 해줄게요. 근데, 어, 제가 이렇게 그 조금 문의하시는 분들이 그 좀 많으신데 제대로 답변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다 각자 다육이를 키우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다가 파랑새 그 군생 그 철화로 이렇게 엮여서 나오던 아이죠. 파랑새 군생을 심었다가 그 조금 이제 물음이 와가지고 그 아이가 이제 제가 그 적심을 하고, 어, 전부 다 해체를 시켰잖아요. 근데 이제 어떤 분이, 어, 묵은둥이를 사왔는데 그 아이가 안 좋았다고, 장, 그 괜찮았는데, 어, 일 년 됐는데 분갈이를 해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가 그 물 반응을 안 해서 보니까 파랑새처럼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그 물을 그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줬는지도 모르고 제가 그 아이를 키웠던, 어, 장소를, 장소에 대한 환경도 모르고 하니까 특별하게 답변을 맞춰서 해주질 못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서운하긴 한데 각자가 다 틀리기 때문에, 그 저는 이제 파랑새가 왜 그렇게 됐는지, 어, 뽑아보고 나서 원인을 알아요. 제 파랑새, 파랑새는 왜 그렇게 됐는지. 그래서 다육경을 뿌려가지고 왜 그렇게 됐냐면은, 어, 거기 이제 구매해가지고 올 때 이렇게 아까 플로레센스 이렇게, 어, 식재할 때 물을 많이 먹어서 잎장이 뚝뚝 부러지잖아요. 어, 그런 식으로 물을 많이 먹은 아이를, 어, 데리고 와서 뽑아놨다가 한 뭐 삼, 사일이라도 말렸다가 이렇게 심어줘야 되는데, 제가 워낙 이제 파랑새 군생이도, 어, 굉장히 기쁘기도 하고, 거기에다가 파랑새 군생이 또 철화까지 엮여 있으니까 너무 기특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얼른 그냥 기쁜 마음에, 어, 이렇게 흙 정리해서 바로 심었던 거예요. 어, 바로 심었는데 이제 다른 아이들 같이 오 일 있다가 물을 줬어요. 그것도 이제, 어, 겨울에. 그러니 아이가 이제 물마름이 안 좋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안에서 물이 계속 습기가 정체되어 있으니까 그 안에서 이 아이가 이제 무름이 온 거죠. 그 어느 배양토나 뭐 완전 멸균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깨끗한 그 새, 새 배양토라도 음, 균은 있게 마련입니다. 균이 있는데 그 아이가 이제 그 계속 습을 유지하고, 어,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있다면은 그 균이, 어, 그 뿌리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, 어, 상처가 났을 것이고 흠집이 생겼을 건데 그 사이로 균들이 침입을 해서 그 아이가 이제 감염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이제 물, 물은 안 마른 상태에서 감염이 되니까 수관을 타고 전체적으로, 어, 번져가지고 그 아이가 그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런 과정을 알아, 알아야 이제 그 치유 방법도, 어, 알 수가 있는 건데 그런 과정을 모르니까 그냥 일 년 된 목동인데 그냥 분갈이를 해줬는데, 어, 한참 지났는데 물 반응이 없어서 뽑아보니까, 어, 이렇게 그 파랑새 해체하듯이 그렇게 수관을 타고 모든 아이들이 그 아이, 그 아이가 고사를 하, 하, 하게 생겼다. 이렇게 되면은 물을 얼마나 줬는지, 습이 있는지, 아니면 병충해 때문에 그런지 뭐 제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답변을 못 해드리겠더라고요. 그런 거는. 이렇게 저는 진짜 많은 분들의 유튜브를 보고 그러고 이제 그 배웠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<laughs> 제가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. 어, 환자고 하니까 그닥 이제 경제활동도 안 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할 일이 뭐가 있어요. 집안일이야 뭐 한두 시간이면은 전부 끝나는 거고 요즘에 식구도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다육이에는 빠져 있고 중독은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너무너무 많이 봐요. 모든 분들 그 크리에이터님들 유튜브 영상을 거의 다 섭렵을 하고 살았잖아요. 근 일, 이, 그러니까 유튜브 이렇게 영상 시청한 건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. 다육이 키운 지는 일 년 사 개월 됐지만 그 이 년 동안 그 유튜브를 모든 분들 거를 다 섭렵을 했으니까, 어, <laughs> 그야말로 그 지식이 말도 못하게 쌓였겠죠. 그래서 이제 하는 게, 어, 초보 같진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기는 해요. 그래서 얻어들은 그 지식이 저를 많이 이렇게, 어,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모든 분들 다, 다육이 유튜버님들께 그런 지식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그런 시간이네요. 지금 뭔 말을 하는 건지 제가 두서가 없어요. 어, 이렇게 해서 헤리왓슨, 어, 세 포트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. 여기까지 식재를 하고요. 다른 분리를 좀 볼게요. 어, 영상 이렇게, 어, 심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